안 되겠는데요. <laughs> 비가 너무 너무 쏟아지는데요. 와, 해 뜨고 비 옵니다. <laughs> 와, 이거 또 숨어야겠습니다. 나무 밑에. 나무 밑에 또 숨었습니다. 막 비가 막 쎄라 붙네요. 예, 엄청나게 비 옵니다. 이번엔 자작나무 밑에서 쉬는데요. 이거 비가 꺼져서 안 하는데요. 한 10분 넘었는데. 골치 아프네. 이거 어떻게 가야 돼 말아야 돼, 이거. <laughs> 이야, 비 엄청 오는데요. 안 되겠습니다. 비 와도 가겠습니다. 막 천천히 나가서. 그죠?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laughs> 시간 없어요. <laughs> 여기 살 수 없잖아요. 갑니다. 아, 비가 와서 안 되겠어요. 일찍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여기 건너서 돌아가면 차 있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안 되겠어요. 비 너무 많았어요. 와, 건너갑니다. 저겁니다. 여기선 삼각김이라고요. 매발톱 나무, 매발톱 나무예요. 매발톱 꽃이 아니고 나무, 이게 열매고요. 이렇게 매발톱처럼 생겨나서 가시, 가시. 그래서 매발톱입니다. 이것도 약도 씁니다. 예. 매발톱입니다. 자, 용담도 비에 젖어서 쓸쓸하게 보이죠? 용담. 자, 이렇게 다 길 나왔고요. 내려와서 이제 돌아갑니다. 오늘 뭐 풀떼기만 몇 개 보고 갑니다. 산딸기 따먹고 갈까요? 아이씨. <laughs> 비 맞고 산딸기 따먹어야 돼. <laughs> 자, 이렇게 돌아가겠습니다. 뭐 오늘 뭐 딴 거 별로 없습니다. 풀떼기 보고 말고 좀 따고 단나에 불러서 따고 갑니다. 자, 감사합니다. 나는 백두산 자연인이다.